2023년 6월 1일 목요일 후아유. 참 시간이 빠르게 지나갑니다. 벌써 5월이 다 갔습니다. 오늘 6월 1일 이제 전반기도 얼마 남지 않은 한 달입니다. 오늘 모처럼 목사님과 함께 미팅에 참여했습니다. 제가 특별히 발언을 하거나 하지 않았지만 참관하고 있는 내내 참 행복하고 목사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한 영혼이라도 살려보고자 하는 그 마음, 절절하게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. 굳이 힘들고 귀찮고 그런 미국 치유 집회를 준비하시는 목사님, 저희들은 여러 가지 사정들 때문에 가는 사람 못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 장을 열어주신 목사님께 한없는 감사를 느꼈습니다. 요즘 제가 즐겨보는 드라마 중에 낭만닥터 김사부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. 사람을 살려야만 한다는 그 의사의 신념, 그것과 한 영혼을 살려야 되겠다는 우리 방클 목사님의 그 신념이 이렇게 묘하게 오버랩 되어집니다. 참 방클 목사님이 참 그래서 저는 존경스럽습니다. 비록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이 여의치 못해서 시원하게 미국에 간다고 답은 못했지만 이제 미국에 꼭 가야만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계속 새록새록 더 솟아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, 그 상황을 바꾸어서라도 갈 수만 있다면 가고 싶습니다. 그 문제를 놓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. 저는 분명 상황이 열려질 것이라고 믿습니다. 오늘 미팅에 참여하면서 느꼈던 그 목사님에 대한 존경심을 오늘 하루도 마음에 깊이 새기며 열심히 일상을 전심으로 살아내고자 합니다. 늘 저와 함께 하시고 저의 모든 것을 지켜보시는 주님이 저를 돕고 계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. 바라크.